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알고 있을 수 있지만 누구는 모를 수도 있는 업데이트에 따른 꿀팁입니다. 바로 들어가죠. 이 카드는 HP MAX, 피뻥을 위해 시너지들이 마법 부여하는 카드입니다. 고통의 인도자는 가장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는데 로터스에서만 나와 이제는 뒤처진 레이드라 가는 사람이 없어 물량이 적어서 당연히 가격도 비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카드를 사면 당신은 호갱입니다. 카드의 항마력과 수치도 똑같은데 새로 나온 신규 지역에서 이 레어 카드를 보면 똑같은 카드 항마와 수치로 천 테라 미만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고로 피맥 카드 마부를 위한 시너지분들은 이 카드를 구매하시거나 만약 물량이 없다면 흑룡 해적 선단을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룬 각인으로 인해 스킬룬을 열심히 모아두셨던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맛있는 왕의 위상, 통칭 가외지, 가호, 왜곡, 지혜, 이 모으기 힘든 놈들만 쏙쏙 골라 들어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오파츠의 가격이 마치 도지코인을 연상케 하는데요. 목걸이 오파츠는 기존 스킬룬 플러스 가호와 왜곡이 등장하고 보호장비 오파츠는 지혜까지 포함된 모든 스킬룬이 확률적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가격을 보면 목걸이 오파츠는 칠만대, 보호장비는 사만대입니다. 가외지 전체가 필요하신 분은 보호장비를 구매하여 추출하는 게 가장 좋겠죠? 또한 이런 가격대로 인해 한몫 땡기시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평소 오파츠를 모아놓은 분이 아니시라면 사실 힘든 이야기지만 오파츠 목걸이의 경우 탈퇴화산, 뒤틀린 은신처에서 획득 가능하며 오파츠 보호장비의 경우 강림 사도안톤 레이드, 과부하 발전소, 회한의 바다 노멀 및 하드, 비밀작전, 침식된 대지, 지재료 연구소, 왜곡의 시작점, 흑룡 해적 선단 이 네가지 전체 난이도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파밍 열심히 하시다가 획득하게 되면 소소한 테라를 챙길 수 있겠죠. 그리고 신비한 재료 선택 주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비한 재료 선택 주머니는 일주일 동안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 개수가 뭐 없는 단위로 총 이십 개입니다. 본인이 연마석을 사용한다면 백 개의 연마석을 챙길 수 있고 거래 가능으로 사용한다면 이십 개의 연마석입니다. 이십사 일 업데이트 날에는 가격이 만원대 미만이었는데 이십오 일에는 만 팔천 테라까지 올랐었던 것으로 제가 봤습니다. 연마에 관심이 없다면 해당 아이템으로 테라 확보가 가능하고 도파민에 절여져 유지, 실패, 파괴라는 이 삼 대장을 이겨낼 분들은 지속적인 도전이 가능하겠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콤바!